자, 2경기 1쿼터 시작합니다. 상대방은 위너 스타트입니다. 위너 스타트.
위너 스탑.
아, 이 패스 너무
로빈이가 똥 패스래요.
그런 뜻은 아닙니다.
아,
이게 보니까 치윤이 형이 해설을 듣더라고요.
아, 맞아.
그래서 말 조심해야 됩니다. 아, 어우, 야, 밀려. 방금 밀려나는 거 보셨습니까?
어,
치윤이 형이 나름 우리 센터 중에서는 높이가 있고 골밑 제어가 되는 형인데 아무래도 웨이트 차이가 너무 많이 납니다.
쭉쭉 밀렸네요. 그렇지. 내가 저렇게 돼.
자, 안티형 뜁니다. 아, 연속 두 개째. 괜찮아, 백코트, 백코트! 백코트, 백코트, 백코트 왜 안 해?
백코트, 백코트!
백코트 해야지.
모래형이 지금.
오케이, 열심히 합시다. 수비 열심히. 괜찮아, 괜찮아. 좋아, 수비 좋아. 자, help. 자, 여기, 자, 더블팀이에요, 거의.
아,
어휴, 막았어요, 막았어요.
저기도.
어휴, 어우. 괜찮아, 괜찮아. Good, good, 가자, 가자.
저 투대지를 막을 수가 없어요.
상대팀에 그 덩어리 덩치가 있으신 분들이 지금 한 2명 있어요, 적어도.
덩치는 나만한데 키가 더 커요. 엄청.
한 명만 해도 버거운데 지금 2명이라서 막을 수 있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아,
포항에서는 웨이트 있는 센터가 근혁이 형? 그 정도?
그렇지.
노카운트입니다. 먼저 올렸다 가다가.
네.
우리 팀에서 좀 덩치가 있는 센터라고 하면은 근혁이 형, 유호 형도 뭐 말라 보이지만 헬스 근육이 있기 때문에 한 둘 정도인데 지금 둘 다 없어요.
걔 힘세, 힘세, 세.
코트에. 3점입니다.
저 아저씨 투혼이에요.
아, 밀렸어요. 반티 형 들어갔는데.
<laughs> 어,
3점입니다. 3점. 바퀴 형 3 뒤에 터졌습니다.
드디어 터지나요?
안 터지다가 이제 몸이 풀린 것 같아요. 확실히 골밑이 좀 버겁죠, 지난번보다.
아, 더 없죠.
아, 잘 막았습니다. 이 정도면은.
아, 영도 주면 안 되죠.
아, 좋았어요.
베이스 밟아야죠.
아, 뒤에를 막았나요?
어우,
88번을 이제 뭐 공격을 잘 막은 다음에 그 박스아웃하고 리바운드가 너무 안 좋아요.
공이 안 들어가게 해야 돼요.
물론 덩어리긴 하지만 덩치가 있긴 하지만
어우, 안티가.
덩치가 있어도 박스아웃을 어떻게 어느 정도 해주면은 제어할 수 있거든요. 리바운드.
그렇죠. 아, 미들에 자신이 없네요.
어우야, 시우 형이 맞기에는 잔인한 수준이죠.
버거웠어요. 지금 치훈이 형 가슴도 아파요.
방금 거는 너무 시우에게는 너무 가해했어요. 근데 이 상대가 그 빅 맨 이용할 줄 아는 팀이기 때문에 더 어려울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아, 차라리 저랑
자, long two죠 이거. 치훈이 형 3m. 아, 오, 시우 형이 리바운드. 아, 시우 형이 열심히 리바운드는 열정입니다. 재능이 아니라. 파키 형 감 좋았는데요. 3. 아, 백코트 백코트 백코트. 좋아 좋아 좋아. 아, 막았어요 막았어요. 스탑 잘 스탑했죠?
유호가 나갔어야 되는데.
자, 모래형 가야죠. 자, 모래형이 차라리 슛을 주는 수비를 선택했습니다.
아,
아, 하지만 상대방 녹록치 않아요.
네, 슛이 너무 무시했어요.
사실 이제 워낙 이게 바로 이제 그 12번 선수의 파생 효과거든요.
그렇죠. 오늘 우리
이 선수가 로우가 너무 좋은 걸 알고 있어서 모래 형이 나갈 수 없는 help, 그러니까 1대1로는 막을 수 없으니까 어쩔 수 없는 선택이 돼버렸습니다.
가드들이 너무 그리워지네요.
자, 7초, 7초, 6, 5, 4, 3, 2.
7초! 7초!
네, 이거는 뭐 잘 만들었어요, 메이크는.
네, 사람 잘 만들어.
자, 시우형 볼, 볼! 자, 시우형 갑니다. 자, 시우형 볼이죠. 다시 시우형 가야 돼요. 시우형 가야 돼요. 파키 형이 가든지. 아,
아, 맞긴 막았어요.
그러니까
자유투 없습니다.
파키 형이 가고 그 자리를 메꾸는 시간도 늦었고, 파키 형이 해지를 갈지 말지 좀 망설였던 게 조금 이 리커버리가 좀 늦었던 거예요.
그렇죠. 네.
자, 모래형 크게 돌파 오늘 안 돼요. 오랜만에 와가지고.
베니악스에서 운동을 계속 하셨는데.
그래서 이제 모래형이 수원에서의 그런 에이스 역할을, 아, 이때 또 치훈 형이, 아, good!
아이고, 패스 좋았어요.
Low 잘 잡았다!
안티가, 예, 안티 잘 넣어줬고, 치훈이 형 자리 잘 잡았어요.
네, high-low 게임 좋았습니다. 아까도 형도 유호 형이랑 high-low 게임 한 거 좋았는데 two one two 게임 그거 한 거, two one two가 지금 우리가 라인업에서 할만한데, 아, 지금 안티형 보이지도 않아요.
예. 그러니까, 아. 아, 예, 안티 앞에서 수비했어야 돼요.
안티형 보이지도 않아요. 아, 당했습니다.
안티가 키가 크니까 앞에서 수비를 해야 돼요.
당했어요.
예, 점프로 잘라먹을 수 있거든요.
완전 당했어요.
오는 패스.
이거 립스로 당했죠. 딥스루라고 이거 당했죠, 저는.
예.
이제 어떻게든 막아보려고 팔을 이렇게 쓰는 수비를 쓰는데 여기서 이제 치고 올라가 버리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요. 예. 그렇죠.
안 불 수가 없죠. 상대방 심판이.
아우, 잘 돌렸어요. 예. 저런 돼지들은 앞에서 막아야 되거든요.
에너지 올립시다. 에너지 올립시다.
말하면서 말하면서!
자, 말하면서.
지금
자, 아, 이것도 약, back, back, back! 백코트!
지금 저희 체력이 없어졌어요, 그냥.
아, 지금 모래형 백코트 안 하고 지금 백코트 안 하는 선수. 아, 오, 안 들었어요. 자, 기회야, 기회! 기회야, 기회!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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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야, 이거 빨리 쳐야죠. 그 센터 한 명 안 들어갔어요.
좀 수비를 못 살렸는데. 오, 좋아요. 아, 네.
아,
잘 돌았습니다.
예.
아, nice move! Nice move! 자, 치훈이 형 자유투 기회 정말 나왔습니다. 방금까지 정말 잘 스핀을 정말 잘 돌았어요. 아, good shot!
아이고, 100%네요.
생각보다 점수 안 나네? 네. 생각보다 이제 easy layup을 많이 보였어요, 상대방. 지금, 자, 모래형 볼 다시 보고.
그렇지, 안티 좋은 수비. 그렇지, 앞에서 수비해야 됩니다.
네. 지금 치훈이 형이,
예, 버려야 돼요. 예, 괜찮아요. 체크 잘했어요.
아, 3점입니다.
모령에 내려갔어야죠.
네, 이거는 뭐, 근데, 2-3의 약점 45도라서.
그렇죠.
어쩔 수 없습니다. 저희는 이제 준비한 수비 자체가 상대방이 슛이 좀 없다는 걸 좀 가정하고 하는 인사이드 막는 수비이기 때문에 이거는 세금이라고 볼 수 있죠.
맞아요. 그렇죠.
아, 나이스 스크린이에요. 아이고! 잘 넘겼어요. 자, 리셋 됐습니다. 아, 자, 메이드.
오! 야, 허리를 꺾어서 성공으로 들어갔어요. 자, 스코어는 14대 9.
얼마 차이 안 나요. 얼마 차이 안 나요.
예, 두 골 차예요, 두 골 차.
자, 파이팅 합시다, 파이팅! 자, 유형하고. 아, 좋습니다.
아유.
턴오버입니다. 지금 치훈이 형의 딱 수비할 때 눈을 보면 좋을 것 같아요, 형도. 보면은 상대방 로우에 대해서 계속 컷인을 계속 봐줍니다.
그렇죠.
뒤에서.
오늘 지금 전체적으로 어깨가 다 처져 있어요.
왜냐면 help를 해야 하기 때문에.
더워서. 예. 아, 지금 영도 비었죠.
아, 반대 갑니다.
영도 비었죠.
아, 위험했어요. 우리 아까 한번 두 개 했죠. 아, 이거 전파울입니다.
사이드, 예.
전파울.
전파울. 역시 돼지들은 스텝이 느려요. 돌파하기 굉장히 쉽습니다.
자, 3점입니다. 아,
아, 까비.
오늘 네, 모래형 특이에요. 3점 스크린 기다리면서 3점 슛. 아까 하나 들어갔거든요.
두 개 들어갔어요, 두 개.
두 개 들어갔나요?
예. 첫 경기 때 두 개 들어갔는데 아쉽네요.
그것만 두 개 들어갔네요. 근데 이제 예, 이번에 안 통했네요.
예, 아쉽습니다.
아, 커팅 봤어야 되는데,
아,
이거는 누구를 뭐라 할 수 없어요.
그렇죠.
왜냐면은 커버는 일단 갔는데 저 정도 웨이트면은
네, 그냥 밀렸어요. 어쩔 수 없어요. 그러려면 치훈이 형이 한 30kg 쪄야 돼요.
제 생각엔 좀 이게 이호영 정도 돼야지 좀 안 튕겨지거든요.
그렇죠. 저도 안 튕겨줄 수 자신 있는데 작아요, 제가 키가.
아, 이거
안티, 백차.
자, 3점 놓칩니다. 자, 백. 자, 백코트가 조금 느려요.
네, 다들 지금 체력이 최대 약점입니다, 지금.
무령수 좋아요. 무령수 좋아요. 아, 이 자식 아웃입니다. 이 자식 아웃.
네. 아, 그래도 지금 3점 차밖에 안 난다는 게 정말 대단한, 네, 선방.
그러네요.
인천대 위너스 조합. 네, 잘 막고 있습니다.
자, 5, 3, 2, 1. 아.
아.